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또 십이월 이일 어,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에 이렇게 어, 일 차로 또 열 품종 어, 나름 우수종자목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일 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천하입니다. 아주 색감이 극황색으로 멋지게 무늬가 들어있지요. 어, 태양초로 잘 배양된 멋진 천하입니다. 어, 이 번은 금옥산입니다. 아주 어, 원판 항산반화가 상당히 예쁜 개체고, 어, 여배로도 이렇게 항산반 무늬가 전 입장에 아주 잘 발현되어 있는 어, 그런 개체고요. 뒤에 지금 보시면 신화도 한 줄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 또 옆에 자마 하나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화 두 촉으로 올라오면 금방 또 촉수 늘어나겠지요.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삼 번은 황금박쥐입니다. 황금박쥐는 원판 금계 삼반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고요. 어, 이 개체는 지금 중투갓을 아주 예쁘게 또 이렇게 어, 극황색으로 쓰고 있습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금계 삼반 중투로도 어, 한번 금계 삼반화도 한번 피워 보시고요. 어, 무늬는 이렇게 금계 삼반 중투로 아주 화려하게 어, 들어 있습니다. 극황색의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죠. 예쁘게 배양해 보시고요. 신화 한쪽까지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사 번은 신라입니다. 단엽복륜 신라고요. 아주 잘생긴 신라이지요. 어, 신화도 이렇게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은 개체입니다. 어, 오 번은 동련입니다. 어, 또 삼반 무늬가 어, 이 개체도 항산반으로 무늬 아주 잘 발현되어 있고요. 어, 삼반 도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동련이고요. 그리고 육 번은 미금입니다. 미금 종자목입니다. 화려한 어, 삼반 무늬 또 들어있고요. 칠 번은 천비소입니다. 어, 또 중투화가 아주 어, 중투화 소심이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어, 전체적으로 이 꽃잎 따라서 꽃도 예쁘게 핍니다. 그래서 멋지게 또 배양해 보십시오. 이 모주가 무너지면서 양쪽으로 신화 두 촉을 올려 가지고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어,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그러면 이 개체도 양쪽 신화를 올려서 자라고 있기 때문에 어, 촉수 또 늘리시기도 상당히 좋지요. 그리고 팔 번은 입변 금계녹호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금계녹호로 아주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 어, 구 번은 천종무지입니다. 아주 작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입장수가 어, 여덟 장이나 됩니다. 굉장히 어, 잎장수도 많고 신화도 한쪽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어, 배양하시는데 문제 없습니다. 예쁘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시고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십 번은 입변 또 중투고요. 어, 이 개체도 어, 엽은 아주 후육입니다. 끝으로 이 끝이 다 오가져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일 차로 열 품종 준비했고요. 어, 일 번부터 뿌리벌버 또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일 번은
천화입니다. 아주 어, 중투화가 굉장히 예쁜 어, 천화고요. 요즘 아주 인기가 많은 그런 개체지요. 어, 이 개체는 태양초로 아주 잘 배양된 개체입니다. 색감이 아주 극황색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개체고요. 짱짱합니다. 뿌리 벌버 다 튼실합니다. 어, 뒤에 촉에 이렇게 잎이 잘려져 있으면서 데미지가 있습니다. 근데 어, 작은 좋습니다. 보시면 어, 전진촉은 굉장히 건강하고요. 전 입장 깨끗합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신화가 한 촉입니다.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이고요. 가격은 백칠십오만 원입니다. 아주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멋지게 작품도 만들어 보시고요. 예쁜 어, 중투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꽃과 여배를 함께 볼 수 있는 어, 예쁜 천화입니다. 작상태 이게 색감이 완전 극황색이죠. 너무 예쁜 어, 극황색을 가진 천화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일 번은 천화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어, 또 신화가 지금 하나 이렇게 예쁘게 또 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색은 아주 극황색으로 멋지게 또 어, 짱짱하게 키운 태양초 천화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네, 이 번은 금옥산입니다. 항산반화가 어, 원판 항산반화로 보셔도 되죠. 원판 항산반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어, 금옥산이고요. 그리고 전 입장에 이렇게 산반 무늬가 항산반으로 멋지게 들어있습니다. 어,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도 생장점이 다 살아있고요. 금옥산은 뿌리가 조금 가는 게 특징이지요. 어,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전 입장에 이렇게 항산반으로 멋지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어, 꽃이 산반은 보통 어, 변화를 많이 주는 그런 개체인데 금옥산은 유일하게 아주 고정으로 꽃이 어, 산반 무늬를 굉장히 어, 화려하게 발현시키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래서 꽃과 여배를 함께 볼 수 있는 아주 우수한 그런 어, 개체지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 지금 두 촉에 신화가 요 뒤에 여기에서 지금 한 촉이 이렇게 예쁘게 위치 좋게 올라와서 위치 굉장히 좋습니다. 뿌리도 앞으로 다 쏠려 있고 뒤에 또 어, 촉을 올리면서 새 뿌리 내리고 하면 굉장히 아주 멋지겠지요. 그리고 이쪽에 또 어, 자마가 하나 지금 튀고 있습니다. 어, 신화 두 촉으로 올, 올라올 것 같죠. 그러면 두 촉 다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뿌리 벌브 튼실해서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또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어, 또 그리고 황산반화도 한번 예쁘게 피워 보십시오. 두 촉에 신화 한 촉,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오십만 원입니다. 아주 어, 또 이 개체도 태양초로 잘 길러진 멋진 금옥산 되겠습니다.
예,
금옥산 뿌리입니다. 보시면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생장점이 다 살아 있습니다. 어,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가 한 촉, 요 뒤쪽에 아주 어, 예쁘게 이렇게 또 위치 좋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이쪽에도 지금 어, 자마가 튀고 있지요. 그래서 아마 어, 두 촉으로 신화가 올라오겠습니다. 이 두 촉으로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벌브가 튼실해서. 그리고 어, 그러면 뒤쪽에 이렇게 신화 올라오면 또 뿌리 내리고 하면은 아주 어, 멋진 작품이 되겠습니다. 색감이 이 개체도 지금 황산반 무늬 화려하게 멋지게 들어있지요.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어, 또 멋진 황산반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두 촉에 신화 한 촉, 자마 하나 있습니다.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네, 삼
이번은 황금박쥐입니다. 아주 귀한 개체지요. 그리고 이 개체는 어, 꽃은 원판 금계 산반화가 또 예쁘게 핀다고 하고요. 어, 무늬는 이렇게 어, 금계 산반 중투로 멋지게 지금 전진촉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가로 이렇게 어, 갓을 썼지요. 그래서 어, 아주 최고의 그런 어, 극황색의 무늬를 발현시키고 있으면서 어, 갓을 아주 예쁘게 쓰고 있는 어, 황금박쥐입니다. 금계 산반 중투이고요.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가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한쪽 올라오고 있고 새뿌리 잘 내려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 변도 예쁘고 색감도 극황색으로 아주 어, 무늬를 잘 발현시킨 멋진 어, 금계 산반 중투의 황금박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어, 상당히 어, 극황색으로 무늬가 예쁘게 들어있는 황금박쥐입니다. 귀한 개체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두 촉의 신화 한 촉이고요.
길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사십칠만 원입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어, 보기 드문 어, 극황색의 무늬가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네, 황금박쥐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어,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긴 뿌리, 또 짧은 뿌리도 새 뿌리 잘 내리고 있지요. 어, 생장점이 다 살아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어, 신화가 아주 예쁘게 또 한 촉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위치도 좋죠. 종자목 하십시오. 아주 건강한 어, 색감이 극황색으로 멋지게 또 무늬가 발현되어 있으면서 중투로 또 어, 예쁘게 어, 들어 있습니다. 어, 예쁜 황금박쥐고요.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사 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어, 이 개체는 굉장히 아주 극황색의 복륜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있으면서 어, 신화도 예쁘게 이렇게 위치 좋게 어, 무늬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신라 특유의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개체지요. 백올이 깊으면서 복륜 무늬를 아주 잘 쓰고 있는 그런 예쁜 어, 개체입니다. 전 입장 아주 깨끗하고요. 복륜 무늬도 화려하게 이렇게 멋지게 들어있습니다. 백올도 깊고 전형적인 신라의 자태를 잘 보여주고 있는 개체지요. 어, 예쁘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어, 두 촉에 신화가 한 촉이고요. 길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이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사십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잘생긴 신라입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뿌리 벌버 다 튼실합니다. 작품 만드시기 상당히 좋은 개체입니다. 네, 신라 뿌리입니다. 어, 뿌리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어, 그리고 굉장히 예쁘게 생겼지요. 어, 신화도 한쪽 예쁘게 이렇게 극황색 무늬 발현시키면서 아주 어, 예쁘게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뿌리 좋습니다. 색감이 아주 어, 극황색으로 잘 들어있는 예쁜 신라입니다. 잘생긴 신라지요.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가 한 촉입니다. 어, 이렇게 신라는 이렇게 백올도 깊으면서 아주 색감이 극황색으로 어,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개체가 어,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멋지지요. 두 촉의 신화 한 촉. 네, 오 번은 동련입니다.
되겠습니다.
아주 황산반이 상당히 예쁜 개체고 어, 산반 두화가 피는 그런 개체지요. 어, 전진 쪽에 이렇게 무늬를 아주 황산반을 멋지게 발현시키고 있습니다. 치마 입장부터 해서 산반 무늬가 화려한 어, 항산반이고요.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가 한쪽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벌브 튼실합니다. 어, 뒤에 촉에는 이렇게 잎이 잘려져 있고요. 전진촉이 아주 예뻐서 어, 데려온 개체입니다. 촉수 두 촉의 신화 한쪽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오입니다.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색감이 극황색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동련 되겠습니다. 네, 동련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신화 또 하나 올라오고 있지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아주 어, 항산반 무늬가 굉장히 예쁘게 들어있는 동련입니다. 전진쪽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무늬가 발현되어 있습니다. 어, 신화도 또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 멋지게 늘려보십시오. 네, 육 번은 미금입니다. 아주 어, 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발현되어 있는 미금 종자목입니다. 전진 한쪽이고요. 어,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어, 전체적으로 산반 무늬는 이렇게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고, 여기에 이 끝에 약간의 갈점이 조금 있습니다. 어, 한쪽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팔 점 오에 폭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아주 멋지게 산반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어, 예쁜 또 미금이지요. 네, 미금입니다. 뿌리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어, 촉수는 지금 한쪽에 어, 자마가 또 하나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려 보십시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네, 칠 번은 천비소입니다. 중투와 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보시면 어, 이 개체는 모주가 무너지면서 양쪽으로 지금 신화 두 촉을 올리면서 어, 이렇게 아주 멋지게 또 어, 무늬를 발현시키고 있지요. 촉수 두 촉에 어, 자마가 각 촉에 하나씩 있고요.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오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또 중투와 소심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꽃이 상당히 예쁘죠. 그래서 어, 또 종자목 하시기는 좋습니다. 무늬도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 해서 어, 양쪽으로 신화를 올렸기 때문에 촉수도 늘리시기도 좋습니다.
어, 예쁜 천비소입니다. 네, 천비소 뿌리입니다. 어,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문제 없겠습니다. 어, 촉수 지금 두 촉에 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각 촉에 하나씩 있고요. 요 양쪽으로 지금 어, 저 모주로 무너지면서 양쪽으로 신화 두 촉을 받아 올리면서 이렇게 아주 어, 예쁘게 또 어, 무늬를 발현시키고 있지요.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팔 번은 어, 입변의 금계녹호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무늬 어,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금계녹호로 멋지게 무늬가 들어있죠. 엽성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어, 이렇게 이 끝으로도 오가져 있으면서 아주 힘이 있는 그런 어, 금계녹호입니다. 촉수 일 점 오 촉으로 측정했습니다. 뒤에 벌브 하나에 한 잎장이 있어서 어, 일 점 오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어, 아, 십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이 어, 영 점 육이고요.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어, 종자목 하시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색감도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어, 까랑까랑한 어, 입변 금계녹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금계녹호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어, 전진촉에 이렇게 아주 어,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생장점 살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겠고요. 촉수는 일 점 오 촉입니다. 뒤에 벌브 하나에 한 잎장이 있고요. 아주 어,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까랑까랑한 그런 어, 금계녹호 무늬 화려하게 발현되어 있지요. 어, 입변 스타일입니다. 일 점 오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네, 구 번은 천종무지입니다. 아주 어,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어, 건강한 그런 개체지요. 전 잎장 아주 깨끗하면서 어, 이 개체는 지금 굉장히 어, 잎장수가 둘, 네 장, 네 장, 여덟 장이네요. 총 여덟 장. 잎장수가 굉장히 많지요. 그래서 어, 전진 한쪽에 신화가 아주 굵게 이렇게 또 한쪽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 전체적으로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어, 잎장수도 많고 또 어, 반성도 아주 강하게 들어있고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또 어, 촉수도 늘려보십시오. 한쪽에 신화 한쪽이고 뿌리 어, 가닥수도 많고 조금 까매도 아주 건강합니다. 어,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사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아주 어, 멋지게 배양하셔서 제대로 또 어, 한번 혼화 중투로도 터뜨려 보시고요. 어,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네, 천종무지 뿌리입니다. 어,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아주 건강합니다. 조금 까매도 단단하고요. 뿌리 가닥수 상당히 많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촉수 지금 한쪽에 어, 신화가 한쪽 굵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작은 아주 좋습니다. 어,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네, 십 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아주 어, 변이 이렇게 보시면 어, 후육에 어, 이 끝이 오가져 있으면서 또 예쁜 입변 중투고요. 한쪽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어, 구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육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어, 엽성은 상당히 좋습니다. 종자목 하시긴 좋고요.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십 번은 입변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이렇게 조금 까매도 아주 단단합니다. 종자목 하시기 좋고요. 촉수는 지금 한 촉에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어, 멋지게 배양하셔서 어, 예쁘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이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또 어, 일 차로 열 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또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 종자목들이 굉장히 어, 태양초로 오늘 잘 배양된 개체들이 많습니다. 아주 예쁜 개체들이 많으니까 눈여겨보십시오. 어, 오늘 하루 또 즐겁게 시작하시고요. 오후에 이 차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